산가지놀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많은 사람들이 산에서 가지를 꺾어온 거, 이거 가지고 노는 거 아닌가. 아주 심하게 틀린 건 아니에요. 그러나 정확한 거는 산가지예요. 지금은 어린이들이 수학 이렇게 해서 교과서를 배우는데 옛날에는 수학이 아니라 산수였어요. 산수. 수를 계산하는. 그러니까 맨 처음 수를 계산할 때 어떤 도구를 썼을까요? 맨 처음 손가락 썼었죠. 이렇게 주먹 구구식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이거 가지고 이제 부족해. 좀 숫자가 좀 복잡해지고 그러면은, 그래서 가지를 가지고 계산할 수 있는 가지를 가지고 이렇게 이제 했던 거예요. 좀 그 일률적으로 이제 만들어진 가지 가지고 이제 10이 되면은 이런 식으로 표시한다든가. 그 다음에 나온 게 뭐였죠? 혹시 주판 아시나요? 주판? 수판이라고 그러죠. 수판, 주판. 그러면은 이 산가지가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더 이상 필요가 없는 거죠. 산가지가 더 이상 필요 없어지니까 아이들이 재활용한 거예요. 우리 전통놀이에는, 전래놀이에는 이런 식으로 생활 주변의 것들을 재활용한 게 꽤 많죠. 매우 슬기로운 이런 활동이라고 보여져요. 놀이 명칭이 산가지 놀이에요. 그러면 이제 하는 방법을 한번 여러분들이랑 같이 해볼게요. 네, 이제 놀이 방법. 둘이 있으면 둘이 편먹고 하면 되겠죠. 서로 세 명이면 세 명이. 근데 한 10명이다 하면 어떻게 할까요? 5명씩 이렇게 나눠가지고 한다든가 이렇게 하면 될 거예요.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하는 걸로 할게요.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시작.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네, 1등 둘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네, 꼴찌가 이렇게 잡아요. 두 손으로 이렇게 들고 쫙 놔. 네, 그대로 놔. 그쵸. 차례대로 건드리지 않고 가져오는 거예요. 그럼 제가 가져올 수 있는 거 무지 많죠. 예? 지금 떨어진 거 이거 그냥 거저 가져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가져가세요. 네, 그쵸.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저 가져올 차례죠. 여기서 뭐가 필요할까? 관찰하는 게 필요하네. 관찰. 어떤 게 가져올 수 있는 건지. 이거 참 잘 흐트려 놨네. 됐죠? 이렇게. 그 다음에 두 번째. 네. 오. 흐트렸으면은 이렇게 해서 떨어뜨려줘. 세 번째 가져먹죠. 자, 근데 차례대로. 야, 보세요. 가져가세요. 이야, 잘 꺼내서 박수도 한번 쳐주고.
오.
야, 그래서.
네, 끝났어요. 그마만 있다면 세보면 되겠죠. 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 똑같아요. 8개씩?
7개. 7개, 8개.
일곱, 네, 8개, 8개.
네.
둘이 같아.
음,
그래서 이제 저학년이나 유치원생이면은 이 정도까지 가능하지, 수가. 근데 이제 고학년 되면은 곱하기 개념 배우잖아요. 자세히 보면은 테이블 감아놨어요.
음, 네.
그쵸? 어떻게 감아놨는지 한번 보세요. 어떤 거는 파란 거고, 어떤 건 노란 거고, 어떤 건 빨간 거야. 왜 빨간 거, 파란 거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을까요?
점수가 다.
일단 구분을 해보세요. 구분을. 어떻게 달라요? 노란 게 제일 맨질맨질하고 반듯반듯하죠.
음, 네.
이거 빼기가 쉽겠죠? 그래서 이거는 낮은 점수. 예를 들어서 1점. 그 다음에 빨간 게 제일 구불통하고 이런 식으로 있다고 빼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거는 5점, 이거는 3점. 이렇게 해서 한번 다시 계산해 볼게요. 그래서 곱하기 알아야 되겠죠? 1점에다가 6점에다가 하는 거. 5점, 하나, 둘, 셋, 넷, 20, 30, 얼마예요?
24, 29.
24, 몇 점? 29. 그럼 누가 1등이에요? <laughs> 그렇게 해서 이제 순위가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할 수 있고, 이제 편 먹었을 때, 예를 들어서 우리가 같은 편이다 하면은, 아까는 이제 혼자 하기 때문에 한 번씩만 가져왔잖아요. 보세요. 네, 그 다음에 가져가 보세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건드리지 않고, 그럼 또 가져갈 수 있어요. 또 건드릴 때까지. 그쵸. 건드렸으면 이제 상대편으로 넘어가는 거죠. 이거 가지고 놀 수 있는, 한 가지 가지고 놀 수 있는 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옛날 성냥개비 가지고 뭐 이런 거 만드는 거 있었죠. 쓰레받기 만들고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 무슨 모양 만드는 거, 아니면 성냥개비 가지고 이렇게 탑쌓기 한다든가, 여러 가지 방법이 많이 있겠죠. 이렇게 산에 갔다면은 이 가지를 한두 개씩 주워오게 해가지고, 뭐죠? 팀별로, 그룹별로, 구상하기. 그러면 자기네들끼리 아이디어 회의를 하겠죠. 이제 이거 가지고 이제 그림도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집도 만들고 뭐 이렇게 하겠죠. 사람도 만들고 이렇게 구상놀이도 할 수 있고, 오늘은 산가지 놀이를 해봤습니다. 미카도놀이 소개해 드릴게요. 생소할 수도 있는데 서양의 보드게임 중 하나입니다. Pick Up Sticks라고도 해요. 유럽에서 유래된 놀이로 우리나라 산가지 놀이와 거의 똑같습니다. 이 놀이는 푸치니 오페라 나비 부인처럼 일본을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그건 미카도라는 명칭이 말해줍니다. 미카도는 일본 천황의 별칭이랍니다. 산가지놀이 속에서 초딩 고학년용으로 창의한 빨강, 파랑, 노랑으로 가지를 구분한 거 보셨죠? 미카도 놀이에서는 이걸 5종류로 세분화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놀이 방법을 한번 볼까요? 산가지놀이랑 방식이 같아요. 미카도 막대를 바닥에 흩뜨린 뒤 건드리지 않고 하나씩 떼어 가져오는 겁니다. 픽업. 가져온 막대를 이용해서 다른 막대를 가져오기도 하죠. 양손으로 끄트머리를 들고 온다든가 뾰족한 끝을 살짝 눌러서 드러내기도 하죠. 놀잇감 구성을 한번 볼까요? 우리나라 오뎅꼬치처럼 생겼어요. 양 끝이 뾰족한 게 특징입니다. 막대는 5종류로 이루어져 있으며 맨 먼저 쿨리, 일본 사람은 크리라 발음하는데 빨강, 파랑색 띠무늬가 있습니다. 쿨리란 말은 한자로 고력으로 19세기부터 20세기 초반의 아시아계 이주 노동자란 말입니다. 값싼 노동자란 말이죠. 그래서일까요? 점수가 제일 낮은 2점이고 개수는 15개입니다. 그 다음 사무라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일본의 사무라이입니다. 빨강, 파랑, 노란색 띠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3점으로 15개입니다. 다음 보즈. 일본인은 보넨이라고도 하는데 무슨 뜻인고 하니 중머리, 민머리를 뜻하며 사내 아이란 말이기도 해요. 빨강색 3줄과 파란색 2줄로 되어 있으며 5점으로 5개입니다. 그 다음 만다린. 만다린은 중국의 청나라 고급관리를 일컫는 말이에요. 파란색 2줄과 빨강색 1줄로 되어 있어요. 점수는 10점으로 5개입니다. 마지막으로 미카도. 파랑색 나선형으로 표시되어 있으며 일본 천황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가장 높은 점수인 20점으로 딱 1개입니다. 미카도놀이 어떻게 하는지 금방 아시겠죠? 정리를 해볼까요? 유튜브나 구글에서 조사해보면 주로 유럽에서 즐기는 놀이로 앞서 설명해드린 명칭은 점점 사라져가는 것 같고 현재는 주로 막대 색깔별로 점수를 매겨서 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41개라는 개수는 같지만 점수 배정은 제각각입니다. 마치 제가 산가지놀이에서 빨강 3점, 파랑 2점, 노랑 1점으로 줬던 걸 여러분들은 5, 3, 1점이라든가 10점, 6점, 3점으로 배정하는 것처럼요. 이 놀이는 유럽인들이 일본을 배경으로 만든 놀이라는데 제 개인 생각으로는 명칭과 점수에서 보듯이 당시 일본이나 동양을 곱지 않은 시선으로 보고 있다는 게 느껴집니다. 값싼 노동자부터 사무라이, 천황까지 픽업하는 놀이잖아요. 픽업.
그래서 일본에서도 이 놀이를 하는지 살펴봤더니 점수 배정이 확연히 달라요. 3점인 사무라이가 무려 10점으로 미카도 다음으로 높여서 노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일본인의 자존심이겠죠. 미카도놀이 소개 어떠셨나요? 여러분들 생각이 궁금해요.
人の上に一本ずつ棒を取って いきます。
혹시 잘못된 정보나 다른 놀이에 대해서 알고 싶으시면 주저마시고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二人で協力して棒を取っても構いません。
그나저나 좌우지간 우리 같은 구독, 좋아요 꾹!
協力のままゲームを続け、取った合計点数で勝敗を決めます。
하루가 재밌어질 겁니다. 잘 잘.